짭티바라고, 짭티바라고, 짭티바라고. 그리고 이 미스틱 블러드가 짭티바라고 홍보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트리거 느낌도 카티바랑 굉장히 유사해요.
Mystic Blood.
짭티바라고 불리울 수는 있습니다. 짭티바라고 불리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짭티바라 홍보하진 않습니다. 어떤 부분이 짭티바일까요? 트리거가요? 트리거는 에포카 트리거를 사용합니다. 그러면 짭티바일까요? 제품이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습니다. 제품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 많은 조건과 너무 다른 스킬로 인해서 다르게 느껴질 수는 있습니다. 또 그에 따른 리뷰가 제품에 대한 불만과 불편함을 이야기하는 것은 자유입니다. 그것을 저희는 막을 수 없으며 그것을 막을 자격도 없습니다. 저희는 겸허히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개선해야 될 것은 개선하겠습니다. 불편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리콜을 결정했습니다. 해당 유튜브 쇼핑몰에서 구매한 분들께 안내드립니다. 저희 제품의 스타일을 인지하지 못하고 구매하신 분들에게 모두 리콜을 해드리겠습니다. 전액 환불해드리겠습니다. 그것이 저희가 짭티바가 아니고 저희를 좋아해주는 분들을 위한 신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를 좋아해 주신 분들에게 당당하고자 하는 저희의 마음입니다. 제가 이런 말씀 많이 드립니다. 저희 편이 되어주세요. 저도 항상 당신 편이 되겠습니다. 라는 말을요. 제가 한 말을 창피하게 하고 싶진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블러디 분들. 저희는 아직 작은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불리어도 제가 어떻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홍보가 부족한 탓입니다. 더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블러디언즈 분들께 자랑스러운 브랜드가 되고 싶습니다. 때문에 저는 짭티바라고 홍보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저희 블러디언즈에게 드리는 저의 소신이자 약속이기도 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직 미스틱 블러드가 많이 부족합니다. 저는 저희를 좋아해 주신 분들에게 창피하고 싶진 않습니다. 저희 제품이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디테일링을 즐기시는 분들을 위한 상품입니다. 아니, detailer로 넘어가는 분들을 위한 레벨 테스트 같은 상품이기도 합니다. 미스틱 블러드는 특별한 사람들을 위한 특별한 브랜드입니다. 일반 유통을 꽤 오랫동안 고민한 이유가 있습니다. 런칭 후 많은 요청이 있었지만 제가 일반 유통을 쉽게 결정하지 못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저희 제품은 조금 고민하고 즐기셨을 때 그 성능과 감성이 만족도가 최고가 되는 브랜드입니다. 일반 유저분들, 세차를 가볍게 하시거나 세차를 편하게 하고 싶은 분들에게 맞지 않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너무 죄송합니다. 게임을 좋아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게임이 있다고 합니다. 다크소울, 난이도가 극악이라고 합니다. 난이도가 극악이어서 일반 유저들에겐 손대지 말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그 게임을 끝냈을 때 오는 쾌감은 말로 표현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또 게임을 다시 시작하게 되며 플레이어가 부족한 부분을 다시 채워가며 더한 쾌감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난이도가 있는 게임을 하면서 스스로의 능력치가 향상되고 더 강한 쾌감을 얻어내며 발전해 나간다고 합니다. 게임에 도전하시겠습니까?
Mystic
이미 미스틱 서울 정도의 레벨을 깨버리신 분들에게 문의드립니다. 미스틱 서울이 작업이 어려우셨나요? 여러분의 노하우를 알려주세요. 당신의 공략집이 필요합니다. 만들고 싶진 않았지만 이렇게 됨으로써 추가 제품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한정판으로 소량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 이름은 서울 하드코어입니다.
Mystic Blood.